네, 반갑습니다. 더그래프 여러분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더그래프가 원화에 유일하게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유일한 AI 코인이란 거 알고 계셨나요? AI 코인 관련 테마 코인이기 때문에 AI가 발전함에 따라서 계속해서 좋은 추세가 유지를 해줄 수 있을 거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전망 자체는 짱짱한 그런 코인이고요. 우리 여러분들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지금 좋은 추세 유지해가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더그래프가 계속해서 이슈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일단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이 트렌드 라인 이후를 벗어나고 다시 지금 위로 올라와서 여러분 위에서 지금 움직여주고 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위에서 움직여주고 있는데 다른 차트들과는 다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뭘까요, 여러분? 네, 맞습니다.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래량이 많이 나온다는 거는 이 구간에 매물대가 쌓인다는 거예요. 매물대가. 그렇기 때문에 그건 어떤 의미냐? 바로 이렇게 하단 매물대 지지를 받으면서 여러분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해준다 하더라도 추후에 올라갔을 때 여기 구간이 다시 여러분 지지대가 돼서 더더욱 크게 상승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더그래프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크게 상승할 일이 남았다. 여러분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더그래프 여기서 지금 잠깐 물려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어디서부터 걱정하시면 되느냐? 바로 이 구름대 하단과 전저점 매물대 구간인 200원 정도를 여러분 아래로 이탈한다면 여기서부터는 조금 걱정하셔도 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직은 우리 390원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는 더그래프가 결국에 지금 400원 밖에 안 되지만 불장 때 4,000원 여러분들 10배 4,000원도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AI의 발전이 여러분 상당히 무섭죠. 그렇기 때문에 더그래프 충분히 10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코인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더그래프에 대한 궁금증 제가 해결해 드렸고, 우리 여러분들이 그렇지만 더그래프를 타고 싶어도 다른 코인들에 많이 물려있고 이러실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려있으신 거 제가 오늘 해결해 드리려고 해결책도 가지고 왔습니다. 해결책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바로 여러분 해결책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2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2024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이 일론 머스크를 모르면 여러분 코인으로 부자가 되기는 뭐 글렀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론 머스크 자체가 곧 호재이고 상승 재료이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에 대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2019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러니까 그 트윗들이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도지코인의 사랑을 대중에게 드러냈다. 대중들이 일론 머스크의 도지코인에 엄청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One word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 세 단어가 도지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0.001달러부터 0.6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코인들이 아주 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 번 사람, 900만원 투자해서 7조 원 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160만 배가 올랐습니다. 160만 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160만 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160만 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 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 달 만에 3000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 달 만에 3000배면요 여러분 10,000원만 넣었어도요 여러분 바로 3천만 원 된 거예요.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 1년도 아니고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받잖아요. 바로 3천만 원 그냥 10,000원 넣었으면, 5만원 넣었으면은 1억 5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그 다음은 또 플로키 코인입니다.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아까 강아지 입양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 강아지 이름을 그냥 플로키라고 지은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플로키도 얼마 올라요 여러분? 무려 4000배가 올라버렸다. 플로키도 여러분 10,000원 넣었으면 바로 4천만 원 그렇게 번 겁니다 우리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일론 머스크가 이젠 다 뽕 뽑았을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계속해서 여러분 밈코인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기사 하나 보고 가실게요.
칠레의 외딴 섬에서도 미국 네바다주 사막 한가운데서도 끊김없이 동영상을 시청합니다. 테슬라 CEO 일론 머스크가 만든 스페이스X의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를 이용한 겁니다.
Is run by satellite company Starlink.
자, 여러분 보셨나요? 스타링크 코인이 여러분 또 나오자마자 미친 듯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5만원만 넣어놨으면 여러분이 바로 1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와 진짜. 그리고 여러분 영상 하나만 더 보고 가실게요.
공장 내부를 빠른 걸음으로 활보합니다. 로봇이 손가락을 풀더니 엄지와 집게손가락을 이용해 달걀 삶는 기계에 조심스레 올려놓습니다. 체육관에선 안정된 자세로 스쿼트하는 모습도 선보입니다. 테슬라가 차세대 옵티머스라고 밝힌 휴머노이드 로봇 2세대 영상입니다.
자, 우리 여러분 영상 보셨나요? 바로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로봇 사업을 하는데 그 로봇 이름이 옵티머스입니다. 옵티머스 코인 여러분 나오자마자 9684% 급등, 거의 뭐 10,000%가 올랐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바로 이렇게 두 달도 안 돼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 그냥 이거는 대박 코인이라고 밖에 말할 수가 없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또 옵티마우스 렉스 이런 식으로 장난식으로 글을 하나 올렸어요. 로봇의 킹이 될 거다 이렇게 글을 하나 올렸는데 옵티머스가 아니라 옵티마우스죠. 여러분 감이 오시죠? 이제는 옵티마우스 코인 네 어김없이 나왔습니다. 바로 일주일도 안 돼서 또 2400%가 넘게 상승. 자, 여러분 이제 느낌이 오시나요? 일론 머스크가 진짜 대단한 사람이라는 거, 우리 일론 머스크를 빼고는 코인 시장에서 엄청 큰 부자는 절대 될 수가 없겠구나. 여러분들 이제는 느껴지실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공유드리고 싶은 내용은 뭐냐면 며칠 전에 또 우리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올렸던 코인을 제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게 장기적으로도 일론 머스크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어떤 사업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2024년 불장에는 굉장히 큰 상승이 또 나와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2000%씩은 진짜 기본으로 가는 거 아시죠? 여러분, 10,000%, 20,000%, 여러분 이런 거 오르는 거 진짜 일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을 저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코인 공유 받으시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 건데요. 바로 우리 여러분 2024 일론 머스크 관련 밈코인 받고 싶으시면은 여기 보이시는 번호 010-7929-3904번으로 여러분 밈코인이라고 문자를 하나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여러분 AI 섹터랑도 또 연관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론 머스크 AI 섹터 코인 제가 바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밈코인은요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이 정도 여러분 소액으로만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절대 욕심 부리지 마시고 이렇게 소액으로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이게 또 터지면은 이게 중고차가 되고 집이 되고 그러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또 모르죠. 우리 여러분들이 투자한 이 5만원 10만원이 진짜 10억 100억 시바이누처럼 많이 오를 수도 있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도 좋은 소식 있으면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될 정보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